윤희는 춤만 쏘자라는 말이 있어서 이제 윤희가 윤희는 하면은 춤만 쏘자 해주실까요?
네.
네.
<laughs>
갑시다. 윤희는
총만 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춤만 쏠게.
와, 쏴주세요. 저를 쏴주세요. 윤희님 손에 죽고 싶어요. 윤희님 손에 죽고 싶어요.
오, 당연하지.
아, 죽여주세요. 총만 쏘자.
누구누구 당연하지. 이거 봐.
윤희님 총만 쏘자.
정말 쏘자.
<laughs> 총만 쏘자.
쏘자.
감사합니다. 죽여주세요. <laughs> 나이스.
저는
진짜 재밌었습니다. 예.
재밌었어요.
좋은 전투였어요.
고생하셨어요.
음.
어, 랄로님이 저 팀이셨어요? 수성이셨어요?
아, 저기서 저격 쏘셨어요.
아니요, 저 길, 길에서 그냥 스트리트.
이 엄청, 엄청 멀리서.
칸나님한테 더 많이 죽었는데?
아, 네, 다른 팀들도 왔었어?
저 너무 행복했어요.
아, 칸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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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람사님, 칸나님 머리
뭐야? 이거 뭐임? 이거 팬미팅이에요?
저기 던들
사가지고 집에 보관해요.
어, 사리님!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스토킹으로 고소하죠?
산 게 아니라 산 게 아니라 직접 주셨어.
개발림! 개털림.
그 제가 법 알려드릴게요. 고소하는 거 변호사랑 이런 거 제가 소개해드릴 테니까. 어우, 달달하게 빠시죠? 그 고소로 합의금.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제가 돈 벌게 해드릴게요.
어? 무슨 소리지?
저희한테 나눔을 안 해줘요.
덤벼. 아!
<laughs>
보여주지도 않아.
스토커, 스토커 컷!
스토커 컷!
집에 갑시다. 고생하셨어요, 제제.
고생하셨어요. 총 집으로 돌려주세요. 돌려보내주세요. <laughs>